잠언 12장 7절입니다. 악인은 엎드러져서 소멸되려니와 의인의 집은 서 있으리라. 아멘. 오늘 본문은 악인의 집은 망하게 되지만 의인의 집은 굳게 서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의인이 누구고 악인이 누구냐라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에서 의인은 하나님을 따라가는 사람이죠. 근데 하나님을 따라가는 사람들이 인생에서 잘 되는가, 잘 풀리는가, 이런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현실적인 내용을 가지고 와서 하나님을 올바르게 섬겼으니 이 세상에서도 성공하게 될 것, 그걸 우리의 집이 온전히 잘 서 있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모래 위에 집을 지은 것과 반석 위에 집을 짓는 것을 비유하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것이 훨씬 쉽습니다. 집을 빨리 완성시킬 수 있어요. 내가 원하는 결과물을 빨리 얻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 살 때에 똑똑한 사람, 상속을 많이 받은 사람, 재능 있는 사람들이 성공할 가능성이 훨씬 높고 그들의 성공의 과정은 빨라요. 그들은 그 누구보다도 집을 빨리 짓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예수님께서 여기서 비유를 하나 드시는데 바람이 불고 비가 내리면 상황이 바뀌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재능 중에서 시련을 이기는 재능은 없어요. 고난은 모두에게 동일하게 적용되고 모두는 그 고난 속에 동일한 걸음을 걸어가야 됩니다. 고난에 대해서 빨리 해결하고자 하는 지름길은 여러분 없어요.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사람은요, 그 짓는 과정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것은 인생에서 여러 시행착오를 겪을 수밖에 없는 걸 이야기하고 있어요. 도대체 내가 하고 있는 이것이 언제 완성될지 몰라 포기하고 싶기도 하고, 만드는 과정이 너무 힘들어서 그만두고 싶을 수도 있습니다. 공부를 해도 해도 늘지 않는 애가 있고요. 무언가를 해도 잘 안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의 인생이 마치 대부분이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 재능이 있는 사람, 상속받은 사람, 그렇게 인생이 쉽게 쉽게 풀리는 것 같아 보이는 사람 보고, 아, 나 또한 저렇게 모래 위에 집을 짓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면 안 된다라는 걸 예수님께서 이야기하고 계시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쉬운 성공에 대해서 희망하고 그걸 바라고 있는데 그것이 바로 모래에 집을 짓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영혼의 깊이를 만드는 것에 지름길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일수록 그를 사랑하시기에 이 땅에서 여러 고난과 환난으로 그의 깊이를 깊게 하시고 그의 넓이를 넓게 하시는 거예요. 그 수단으로 하나님은 고난을 활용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돌이켜 보았을 때에 나를 힘들고 지치고 어렵게 만들었던 그 힘들었던 순간이 지금의 우리를 더 견고하게 만들었던 거예요. 제가 제 딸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아, 내가 중학교 때 이런 감정이었지. 아, 내가 옛날엔 이런 감정이었지. 하지만 지금은 그런 감정이 있지 않습니다. 잊어버렸어요. 생각되어지지 않습니다. 그런 하나하나의 과정에는 여러분 지름길이 없어요. 내가 그 걸음을 밟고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는 성장하며 성숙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열매로 만들어 나아가시는 그 과정, 그 과정을 우리는 신뢰해야 되는 거예요. 그걸 믿는 거죠. 이들을 성경에선 의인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의로우신 하나님이 우리를 반드시 정금과 같이 의롭게 만들어 나아가실 것이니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때로는 지금 지치고 낭망하고 어려워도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하나님의 인도하심 붙들고 오늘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